전쟁을 벌일 권한이 대통령에게 있는가? 의회의 승인을 받아야 되지 않는가? 의회의 승인을 받아야 되는데 안 받고 했으니까 대통령이 월권한 거다. 월권했으니까 너 탄핵. 이 움직임이 있는 거예요.
강상구 정치부장의 투시경.
사실은 그 폭격을, 이란의 폭격을 한 거잖아요. 명백히 군사작전이고 외국 땅에다 폭격을 때린 거니까 이거는 전쟁이에요. 그러면은 전쟁을 벌일 권한이 대통령에게 있는가? 의회의 승인을 받아야 되지 않는가? 의회의 승인을 받아야 되는데 안 받고 했으니까 대통령이 월권한 거다. 월권했으니까 너 탄핵. 이 움직임이 있는 거예요. 이거를 이제 에이오씨가 했다라고 하는데, 에이오씨 그러면 보통 이런 식으로 나오면은 보통은 기관 이름인 경우가 많은데 이건 사람의 이름입니다. 이 사람이에요. 이게 full name이 좀 길어요. 알렉산드리아 오카시오 코르테스. 그래서 여기 에이오씨 이렇게 불러요. 그러니까 자기들도 이, 이런 이름에 익숙한 사람들조차도 알렉산드리아 오카시오 코르테스 그러면 너무 긴 거죠. 더군다나 아, 신문 제목에 full name을 이렇게 적고 나면은 내용 적을 자리도 몇 자 안, 안 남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에이오씨 이렇게 쓰는데, 여자 이제 얼굴 보면 아시겠지만은 특징이 몇 가지가 보이죠. 첫째, 젊다. 서른다섯 살입니다. 옛날 사진 아니에요. 최근 사진인데 이렇게 젊습니다. 어리다. 최연소 의원, 하원 의원입니다. 그리고 딱 보면은 딱 그 우리가 전형적으로 미국 사람이라고 떠오르는 이미지가 아니죠. 여기가 푸에르토리코 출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굉장히 진보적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우리가 진보라고 얘기를 할 때 liberal이라는 단어도 진보라고 자주 번역을 하거든요. 근데 사실 진보라고는 번역보다는 그냥 자유, 자유라는 단어가 또 우리나라에서는 굉장히 또 보수적인 단어로 쓰이기도 하는데, 이 liberal과 이 자유의 느낌은 좀 달라요. 이건 하여튼 좀 분방한 느낌? 약간 그런 느낌이죠. 근데 이 liberal이 보통 민주당을 보통 얘기할 때 이 liberal 쪽으로 얘기를 하고, 이 사람은 이거보다 좀 더 나갑니다. Progressive라고 얘기할까? 말 그대로 우리식으로 말하자면 급진 좌파의 느낌이 강한 거예요. 그냥 단지 진, 진보라고 했을 때 우리가 그야말로 진보 정당이라고 얘기하잖아요. 그 정도의 느낌을 갖고 있는 굉장히 좌파 성향이 강한 사람 정도의 느낌이에요. 문제는 태클 거는 거 자유죠. 그리고 국회의원이 뭐, 뭐 이런 걸로 태클을 걸어 봄직도 한데, 문제는 이게 이 싸움을 이겼잖아요. 이 싸움을 만약에 진 싸움으로 갔으면은 의회에서 이게 꽤 논란이 됐을 거예요. 근데 문제는 이겼고 그냥 깔끔하게 한 방 때리고 자 싸움 끝! 그러면은 그 싸움은 이긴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국민들이 좋아해요.
국민들이 제일 싫어하는 게 뭐냐면은, 제일 싫어하는 건 오래 끄는 싸움. 오래 끄는 싸움은 그 이긴 싸움도 싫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싫어하는 게 진 싸움. 근데 이거는 완전히 초단기전으로 한 방 딱 때리고 그 다다음 날 전쟁 끝! 딱 선언했으니까 초단기전. 요거 좋고, 그 다음에 이긴 싸움, 요것도 좋고. 그러니까 국민들이 요 싸움을 좋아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이 사람은 민주당 의원인데, 민주당 의원이 탄핵안을 냈음에도 불구하고 민주당 의원 중에 백 명 이상이 공화당 쪽에 붙어서 에이 이거 탄핵감은 아니지, 요렇게 되는 분위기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 트럼프 대통령 신났죠. 어차피 탄핵이 되지도 않을 거였는데 이제 이참에 이 에이오씨 의원을 그냥 아예 바보 취급을 해버리자 그러면서, 원래 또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그 사람 이름 앞에 형용사 붙여서 사람 바보 만드는 거 엄청 좋아하죠. 스튜피드 에이오씨, <laughs> 멍청한 에이오씨야 그러면서 세상에서 제일 멍청한 사람이다. 아, 세상은 아니고 의회에서 제일 멍청한 사람이다 라고까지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에, 좀 확장을 시켜나가요. 애시당초에 민주당이라는 사람들 자체가 이긴다는 거에 대해서 익숙하지가 않다 보니까 이겨, 막상 우리가 이기는 전쟁을 하고 나니까 이게 당황해서 어찌할 바를 모르는 거다라고 조롱하는 이런 장면까지. 트럼프 대통령이 굉장히 여유를 찾은 거예요. 물론 이제 아까 그 정부 내부의 기밀 문서도 나오고 했지만 거기에 대해서는 하여튼 내가 완전히 파괴했다 그랬잖아. 내가 파괴했다 그럼 파괴한 거야. 가짜뉴스 퍼뜨리지, 퍼뜨리지 마. 아, 라고 또 이제 딱 못을 박아놓고, 그리고 이제 탄핵 운운하는 사람들은 세상 세상 제일 멍청한 에이오씨야 지금 이러고 나오는 상황까지 볼 수가 있게 된. 자, 이렇게 되면은 국내 정치적으로 이제 원래도 민주당이 좀 지리멸렬한 상황이었는데 가뜩이나 이제 이거는 박수를 안 칠래야 안 칠 수가 없게 된 상황이 된 거예요. 그리고 사실은 절차적으로 문제를 삼으려면 삼을 수 있는 대목이 있긴 있어요. 근데 어쨌거나 국민들이 좋아하는데 그 좋아하는 국민들 앞에서 쟤 나쁜 놈이에요 하면은 아니 내가 나쁜 놈이 되는 것 같은 그런 기분이 있다 보니까 민주당이 별로 할 말이 없어졌죠. 트럼프는 기고만장해졌고, 이 기고만장함을 바탕으로 해서 트럼프는 앞으로 전쟁에서 이겼죠. 전쟁에서 이기면 국내 정치 기반이 안정되죠. 탄탄해지죠. 이걸 가지고 다시 외교력을 높이는 걸로 한다. 그 외교력이라는 게 뭐냐? 트럼프의 트레이드 마크는 트레이드다. 딱 무역전쟁에 다시 힘을. 그동안 이제 관세전쟁을 벌이면서 되는 것도 없고 안 되는 것도 없고 뭔가 좀 어, 지지부진한 상태였는데 다시 한번 빡세게 치고 나올 가능성이 많다라는 분석이 당연히 나오는 거죠. 거기다가 이제 국내 정치적으로도 어, 민주당을 한번 코를 납작하게 해줬으니까 이민 문제, 엘에이에 군대 투입하고 뭐 등등등등 있었죠. 이민 문제에 더욱 박차를 가할 수 있는 국내 정치적 기반이 마련이 됐다. 이제 남는 거는 그야말로 외교적으로 이제 외교도 크게 이제 안보와 경제가 있죠. 경제는 이제 당연히 무역전쟁 쪽일 텐데 안보는 말하자면 러우 전쟁, 그 다음에 경제 플러스 안보로 중국 관련 문제가 동시에 남아있는데, 여차하면 말 안 들으면은 우리는 때릴 수 있다라는 거를 적나라하게 보여줬잖아요. 그러니까 앞으로 미국이 하는 말은 농담이 아닌 거예요.
오늘도 밝혀본다. 투시경 너머의 진실. 복잡한 세상 단 하나의 눈, 기자의 시선이 그려낸 통찰.